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여기가 어디게요? 따란! 엠씨엠에 왔습니다. 엠씨엠이 그냥 워낙 유명한 브랜드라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존의 이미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엄청 새로워졌다고 해요. 이천이십이 년 트렌드에 맞는 예쁘고 고급스러운 백들이 많다고 하니까 빨리 가서 볼까요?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무게 나랑 커플백이잖아. 너무 귀엽죠? 요즘에는 genderless라고 남자백, 여자백이 따로 없어요. 니트 입고 크로스를 매니까 너무 귀엽잖아요. 저는 또 약간 시크한 느낌으로 이렇게 맸고, 그리고 보면은 나 쏙 맘에 드는 거 찾았잖아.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진짜 내 스타일. 딱 블랙 컬러의 기본에 실버 스트랩인데 너무 고급스러운 거야. 나같이 지금 포멀하게 딱 맸을 때 너무 잘 어울리잖아? 그냥 여러분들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리는 백이거든요? 얘는 기본 그냥 있어야지. 너무 예쁘잖아. 나 핑순이잖아. 얘 너무 예쁘지? 미쳤잖아. 핑순이 다 모여. 룩에 생기가 돌면서 그냥 스타일링 끝이거든요. 디테일이 주얼리 같은 거 안 해도 화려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 어때? 핑크 너무 예쁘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봐봐. 이거 너무 예쁘잖아. 우리 또 막 집 앞에 나갈 때 가방 무겁게 안 들고 나갈 때 이거 하나 있으면 끝이잖아. 이 지퍼 카드 케이스인데 아까 제가 소개했던 그 미니백 안에 딱 넣어서 다니면 되고, 아 이거 되게 실용적이네. 어 이거 너무 귀여워. 나 욕심쟁이 같아? 이렇게 두 개 들고 있으면 너무 예쁘잖아. 얘는 우리 언니 펑순이들도 진짜 부담 없이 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야. 우리 엄마 선물해주면 너무 잘 될 것 같아.
실장님 one pick은 뭐예요, 컬러?
나는 무조건 요새 이렇게 컬러풀한 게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아 그리고 아까 우리 커플 오빠가 입고 있던 니트네. 옷만 봐도 마음이 살랑살랑해지는 기분 뭔지 알죠, 여러분들? 보면 아 매장이 너무 볼 게 많으니까 진짜 매장 소개만 진짜 한 시간도 할 수 있겠어. 보세요, 이거 좀 봐봐. 이렇게 엠씨엠엔 엠펍이라고 불독 디테일이 있는 라인들이 있는데 그게 또 너무 귀여워요. 컬러들이 너무 잘 썼어. 아, 포인트가 하나하나 되면서 핑크, 그린, 이런 베이지에 옐로우 이런 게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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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운데? 미쳤죠? 진짜 가져가고 싶어. 그리고 이 층도 있잖아. 이 층 가서 하나하나씩 볼게요. 새로운 제품들을 되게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이 층에 올라왔어요. 클래식 중에 클래식 엠씨엠의 요 비세토스 패턴이 있는데요. 이 층에 올라오시면은 모자부터 벨트부터 토트백, 숄더백, 아이패드 케이스, 핸드폰 케이스 다 있어요. 심지어 에어팟 케이스도 있어. 이 층에 와서 이렇게 딱 보면은 menswear가 또 있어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 같은 거나 스웨트셔츠 이런 예쁜 애들이 이렇게 딱 menswear 싹 있어요. 이런 데님 자켓도 있고 하니까 한번 와서 싹 구경하면은 펑순이 펑들이 다 입을 만한 게 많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라운지 웨어가 있어요. 큐빅 모노그램 패턴으로 로브랑 이런 파자마 세트 이런 게 다 있거든요. 그리고 나 이거 너무 귀여웠는데 슬리퍼 이거 집에 있으면 럭셔리 아니야? 아 그리고 <laughs> 귀여워. 가방에 매도 되고 여기저기 다 할 수 있는 그런 스카프예요, 여러분들. 진짜 나 이거 보니까 떠나고 싶어. <laughs> 갑자기. 그리고 이거 핸드폰 케이스예요, 여러분. 크로스로 매고 이 안에 핸드폰이랑 요것저것 은근 많이 들어가는 핸드폰 케이스야. 수납도 너무 좋고 귀엽잖아. 세컨 백 느낌으로 매도 되고 예쁘죠? 여러분 다 예뻐요. 어떡해요. 아직 나 옷도 안 입어봤는데 지금 다 마음에 들어. 여기 보면은 펑돌이들의 백팩도 있고요. 자꾸 언니 왜 미니백만 보여주냐고 하는 펑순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또 이렇게 토트백 큐빅 모노그램으로 이렇게 패턴으로 돼 있고 짐 많은 펑순이들 있잖아요. 보부상 펑순이들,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이렇게 빅 백이 무거우면 절대 못 들거든? 근데 지금 얘는 하나도 안 무거워. 컬러감 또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데일리 여러분들 있는 옷에다가 딱 들어주면은 룩 포인트 되는 거야. 너무 예쁘지? 나 역시 요즘 내가 미니백을 좋아하나? 이게 앙증이들이 너무 또 자꾸 눈에 들어오네. 너무 예쁘다 얘도. 매장을 딱 둘러보면은 큐빅 모노그램 패턴들이랑 이런 컬러감들이 마치 막 무슨 뮤지엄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감상해야 되는 느낌? 너무 멋있어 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게 엠씨엠 사십오 주년 컬렉션인데요. 큐빅 모노그램으로 스포티한 라인들이 많아요. 여러분 그러면 제가 엠씨엠의 그 제가 픽한 제품들과 입어보고 싶은 옷들 다 입어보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드릴게요. 아, 설렌다 설레! 빨리 입어보고 싶어! 첫 번째 룩은요, 럭셔리한 리조트 룩을 연출했어요. 큐빅 모노그램 그 자카드 니트 드레스랑 옐로우 백이랑 같이 매치했는데 너무 상큼하죠? 백에 포인트 되면서 더 고급스러운 것 같은데 니트 드레스를 설명드리자면은 너무 편해요. 니트라서 소재감이 너무 편하고 이 큐빅 모노그램 패턴이 은근히 약간 체형을 그 단점들을 좀 보완해주는 느낌? 패턴이 화려한데 컬러감이 블랙이랑 화이트라서 되게 모던한 느낌을 딱 줘요. 그리고 이 포인트 너무 예쁘죠? 엠씨엠이 진짜 이번에 컬러를 너무 잘 썼어요. 얘가 이름이 모드 트라비아 백이거든요. 이게 화면에 담길지 안 담길지 모르겠는데 라임이 진짜 한 방울 들어간 그런 옐로우 백인데요. 너무 고급스럽고 지금 딱 필요한 그런 컬러? 그리고 딱 되게 모던한 쉐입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그냥 여러분들 갖고 있는 원피스 입을 때 자켓같이 딱 되게 포멀한 옷 입었을 때 고급스러움이 철철 흘러 넘치는 그런 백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엠씨엠의 새로운 모드 트라비아 로고인데요. 왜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이렇게 그 고급스러움 했더니 이십사 케이 도금이라고 하더라. <laughs> 멋있죠? 되게 그 모던하면서 예쁜 것 같아. 그리고 딱 열면은 크기가 되게 큰 백은 아닌데 수납이 이렇게 통으로 돼 있어서 진짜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안에 카드 슬롯이 있어서 카드나 중요한 거 넣으면 되니까 진짜 예쁘기만 한 백이 아니라 수납도 좋은 실용성 있는 그런 백이에요. 그리고 이 스트랩이 탈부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갈 때 귀여운 느낌 연출하고 싶다 할 때는 크로스로 드시면 되고요. 숄더로 딱 이렇게 매도 되니까 또 너무 실용성 좋지 않습니까? 근데 언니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저는 큰 백이 좋아요 하시는 분들 얘가 스몰 사이즈인데 미디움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개인의 취향이니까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 저 도라에몽이란 말이에요 하는 분들은 이렇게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컬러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블랙이 핑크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게 있는데 컬러도 다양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본인한테 어울리는 컬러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저는 약간 dress up해서 이 백을 매치했지만 여름에 티셔츠에다가 데님 팬츠 매치하고 들어도 포인트로 예쁘게 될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봄, 여름까지 충분히 활용 가능한 백이니까 이 트라비아 토트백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룩은요, 데님 팬츠랑 니트를 좀 데일리하게 연출했어요. 제가 아까 일 층에서 소개했던 그 니트 있죠? 똑같이 입었습니다. 이 니트가 너무 예쁜데 이 패턴들이 그 녹은 아이스크림을 보고서 영감을 받은 거래요. 그래서 그런지 핑크랑 옐로우랑 막 너무 소프트하면서 예쁜 거예요. 저는 좀 박시하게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menswear를 이렇게 좀 루즈하게 편하게 입었는데 너무 예쁘죠? MCM 로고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이 화이트 데님 팬츠랑 같이 매치했거든요. 벌써 봄이 온 것 같고 또 어딘가 떠나고 싶고 막 그래요. <laughs> 그리고 얘 백이 그레틀 라인의 크로스 바디백인데요. 꼬냑 컬러예요. 엠씨엠의 제일 여러분들 생각하면 딱 떠오르는 컬러, 그 컬러 이름을 다 꼬냑 컬러라고 부른대요. 큐빅 모노그램 이 디테일이 포인트로 들어가서 가방이 딱 심심하지 않지만 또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돼 있어요. MCM 로고 써있는 이 잠금 장치 있잖아요. 딱 열면 탁 이렇게. 아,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 하나의 모든 게 다 되는 백. 카드 슬롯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있고 여기 심지어 지퍼까지 있어서 수납 미쳤어 진짜. 표현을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그냥 고급스러워요. 컬러나 디자인이 정말 데일리하게 매기 좋은 백이라서 제가 이렇게 픽해왔어요. 이런 스트랩이 이렇게 체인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골드 금장이랑 이 체인이랑 화려하면서 다른 주얼리를 하지 않아도 좀 룩이 돋보이는 그런 느낌? 그 MCM 가방의 특징이 가방 하나만 딱 매도 딱 룩이 고급스러워 보이게 하는 그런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two-way로 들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탈부착으로 이 체인 스트랩을 빼면요, 클러치로 들 수가 있는데 좀 포인트로 데일리로 메고 싶다 하는 날에는 이렇게 들면 되고, dress up 했어, 딱 백 클러치백 하나 들고 싶어, 포멀한 자켓을 입었거나 하는 날은 클러치로 들어도 너무 포인트가 되고 고급스러운 그런 백이에요. 사이즈가 딱 미니백인데 쿠션, 립스틱, 핸드폰 데일리로 필요한 것들은 여기 다 들어가니까 나는 실용적이면서 고급스러운 미니백 찾았다 하는 분들은 MCM 그레틀 라인의 미니백 추천드려요. 컬러가 옐로우 컬러도 있어요. 보시면 이 옐로우 컬러는 핑크로 있어. 나 지금 세트네. 컬러감이 있는 백들은 또 큰 사이즈를 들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어두운 컬러나 기본 컬러 백들은 다 있다. 좀 상큼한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옐로우 컬러를 또 추천드려요.
세 번째 룩은요, 캐주얼한 one mile wear look을 연출했어요. 로고가 MCM 자수로 되어 있는데 완전 기본 후드 티셔츠에 이 팬츠는 이 loungewear로 나온 그 실크 팬츠인데 너무 예쁘죠? 그리고 같이 매치한 이 백은요, 트라비아 crossbody 백이라고 하는데요. 이 체인인데 체인백도 원래 무거운데 얘 딱 매자마자 너무 가벼워서 약간 아무것도 안 맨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원분한테 여쭤봤더니 경량 체인이라고 해요. 휴대폰 케이스 같은 거는 계속 메고 있잖아요. 얘는 너무 가벼워가지고 이거를 하루 종일 메고 다른 일을 해도 모를 정도로 되게 가벼워요. 그리고 제가 너무 반해버렸던 거, 수납이 얘는 휴대폰 케이스라고 부르면 안 되겠어. 여기 휴대폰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나머지 공간에 뭐 넣어? 쿠션, 립스틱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수납을 많이 하면 이렇게 늘어날 수 있게 아코디언 같이. 그럼 얘는 수납이 진짜 너무 많이 되는데 들었을 땐 되게 가벼운 느낌? 난 가볍게 좀 데일리하게 들고 싶다, 고급스러운 백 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너무 강추드려요. 이 트라비아 crossbody 백은 꾸안꾸 룩에 너무 딱인 제품? 지금 저처럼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어도 딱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게 디자인의 사이즈가 되게 작고 캐주얼해 보이는데 소재감이나 컬러들이 클래식해서 포멀한 룩들 dress up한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블랙 컬러 갖고 왔는데 그 얘는 기본이잖아요. 블랙에 트라비아 이 금장 로고가 지금 포인트가 돼가지고 얘 하나만 들어도 끝이야. 어, 룩이 확 사는 느낌? 요새 세컨 백 많이 들잖아요. 이렇게 미니백들. 그런 느낌으로 딱 들어도 너무 좋은 백이에요. 실용성 있고 활용도 높은 데일리 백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트라비아 crossbody 백 추천드려요. 네 번째 소개해드릴 룩은요, 그 여행을 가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고급스러운 loungewear look을 연출해봤어요. 마치 하나의 점프수트 같아 보이지만 셔츠랑 팬츠랑 따로따로 입은 거예요. 이렇게 패턴만 맞춰줘도 훨씬 더 길고 슬림하게 포인트 되게 연출할 수가 있어요. 이 셔츠랑 팬츠는 원단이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큐빅 모노그램 패턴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이 패턴이 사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패턴이에요. 너무 예쁘죠? 되게 새로워졌다니까요, 엠씨엠이. 그리고 전 약간 이 라운지 웨어에다가 액세서리 느낌을 줄 수 있는 미니 보스턴백을 매치했는데요. 너무 귀엽죠? 딱 보자마자 이거는 우리 펑순이 매니아층 있겠다 싶었어요. 너무 귀엽고요. 엠씨엠이 이렇게 엠보로 이렇게 로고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핑크에 핑크로 돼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워. 그리고 얘 포인트 뭐냐? 이 볼드한 체인인데요. 엠씨엠이 독일 패션 하우스잖아요. 독일 특유의 그 큼직큼직하고 그 볼드한 느낌들을 체인으로 잘 살려준 것 같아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 체인이 되게 볼드한데 무거우면 어쩌지? 딱 이런 분들 있으시죠? 얘도 경량 체인으로 나와 있어서 고급스럽고 예쁜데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요즘 또 와이투케이 패션 트렌드잖아요. 여기에 딱 선글라스 딱 끼고 컬러풀한 top 딱 예뻐서 이 핑크백 들어주면 완전 트렌디함의 끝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 하나가 그냥 액세서리. 그리고 크로스백으로도 연출했잖아요. 이렇게 숄더로도 연출할 수 있는데 tote로 들었을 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얘도 탈 부착이 되거든요. 이렇게 딱 와이투케이 패션의 끝 아니야? 체인 스트랩만 떼어도 완전 다른 가방 같아 보이니까 뭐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MCM 백들은 디자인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지만 활용도가 너무 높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 룩의 전체 포인트를 이 백 하나로 완성시켜주니까 여러분들 룩에 있어서 꼭 필요한 백이어서 이렇게 제가 갖고 나왔습니다. 제 one pick답죠? 다섯 번째 착장은요, 쿨한 느낌의 시티 캐주얼 룩을 연출했는데요. 그냥 완전 이건 저의 데일리 룩이에요. 이 레더 자켓이 제가 너무 반해버렸지 뭐예요. 완전 되게 짧은 크롭 기장이어서 다리 너무 길어 보이고 비율 너무 좋아 보이잖아. 근데 보통 크롭 기장에 이렇게 레더 자켓들은 타이트하단 말이야. 어깨도 좁고 되게 조그만데 얘는 볼륨감 있으면서 약간 오버사이즈 느낌인데 크롭 기장이라서 되게 트렌디하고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다른 군더더기 있는 디자인들이 많지 않아서 크롭 기장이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데일리하게 입으실 수가 있는 그런 라이더 자켓이에요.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늘. <laughs> 그리고 처음에 오프닝 때 제가 들고 있던 백인데요. 그 일 년을 하루도 안 빼놓고 한 백만 들어야 한다면 저는 무조건 이 백을 추천드려요. 얘도 이 트라비아 라인의 크로스백인데요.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라운드가 있어서 되게 좀 부드러운 느낌의 그런 크로스백이고요. 트라비아 이 로고 너무 고급스럽지 뭐 화이트 컬러가 너무 추워 보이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은근히. 근데 이 화이트에 금장 디테일들이 있어가지고 좀 따뜻해 보이는 느낌? 그리고 무조건 여름이나 봄엔 그냥 화이트 컬러니까 다 잘 어울리고, 그래서 얘는 정말 사계절 내내 데일리로 매일매일 들어도 좋을 그런 백이에요. 그리고 저는 실용적이지 않으면 좋은 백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근데 딱 보시면요, 수납이 미쳤습니다. 일단 여기 이만큼 하나 더 넣을 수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리고 히든 포켓 꽤나 많이 들어가는 게 얘도 이렇게 아코디언으로 물건을 넣으면 이렇게 늘어나게 돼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수납을 많이 하면은 이렇게 늘어나요. 얘네 딱 디자인이 연령대를 타지 않는 디자인이거든요. 이십 대 펑순이들 같은 경우에 학교 다닐 때 그냥 이렇게 크로스나 데일리로 들기 좋고, 직장인 펑순이도 이렇게 그냥 숄더로 딱 매주면 너무 편하게 예쁘고, 딸이 사가지고 엄마랑 같이 들고 엄마가 하나 사서 딸이랑 같이 드는 그런 느낌으로 데일리하게 들기 너무너무 좋은 백이라서 갖고 왔어요. 무조건 꼭 하나 있어야 하는 기본 백이에요. 그리고 얘가 되게 미니 사이즈거든요. 근데 얘가 하나 더 크는 얘 스몰 사이즈가 있어요. 아, 난 너무 미니는 좀 잘 안 든다, 좀 사이즈가 하나 더 컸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스몰 사이즈도 활용도가 높거든요. 이렇게 두 개 비교해보면은 화이트가 미니, 블랙이 스몰이에요. 딱 요 정도 차이 있는 거야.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 골라서 데일리하게 예쁘게 드는 걸 추천드려요. 유행 타지 않는 고급스러운 클래식 가방 찾으셨던 분들한테 이 백 추천드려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MCM 옷들과 백들 어떻게 잘 보셨나요? 트렌디한 백부터 클래식한 데일리백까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소개해드렸는데요. 컬러감이나 디자인이 실제로 보면 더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장 오셔서 예쁜 백들 들어보시고 옷도 입어보시고 봄맞이 예쁜 제품들 쇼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쁜 소식 있어요. 이 MCM 멤버십 신규 가입을 하면요, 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하니까 이번 기회에 조금 더 좋은 가격으로 예쁜 제품들 득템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엠씨엠.